자, 다음 194번 보면, 자, 모든 실수 x의 등식 x제곱 더하기 ax 마이너스 4. 자, 얘가 bx 곱하기 x 마이너스 1 더하기 c 곱하기 자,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다. 자, 요 식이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항상 성립한대. 자, 그러기 위해서 계수 a, b, c의 값 구하라 라고 했는데, 물론 얘도 계수비법 쓸 수 있어. 이거 전개, 이거 전개 정리해서 계수를 비교할 수도 있지만 이 문제는 수치 대입법이 좀 더 쉬울 것 같아. 그래서 x에다가 쉬운 수를 대입할까? 0이나 1이나 이런 거. 특히 이렇게 x 빼기 1, 여기 x 빼기 1 있으니까 1을 대입하는 순간 이 부분 0 되고 이 부분 0 돼서 우변이 0으로 정리되니까 저 a라고 하는 상수 미정계수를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x에다 1을 대입하면 자, 1 더하기 a 빼기 4가 되죠. 자, 방금 얘기했듯이 1을 대입하는 순간 여기 0 되고 여기 0 되니까 0이 될 거라고. 자, 그래서 a의 값은 3이다. 자, 이와 같이 a 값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또 이제 뭐 0이나 2 같은 거 한번 대입해볼까요? x에다 0 한번 대입해볼까요? 자, x에다 0을 대입하면 0, 0, 마이너스 4는 자, x에다 0 대입하니까 0. 여기가 0 대입하는 순간 다 없어지겠죠? 0, 0 대입하면 마일, 마이 곱하면 플러스 2c가 되겠죠. 자, 그래서 c는 마이너스 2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p만 구하면 되죠? p를 구하기 위해서 x에다가 뭐 2나 3, 뭐 2 대입합시다. x에다 2 대입하면 좌변 4 더하기 2a 마이너스 4가 되고, 자, 2 대입하면 얘가 2, 2 빼기 1은 1이니까 2, 1은 2b가 되고, 자, x가 2 대입하면 이게 0 되겠죠? 근데 아까 a가 3이었으니까 이렇게 없어서 3이면 6은 2b가 되겠죠. 그래서 b의 값은 3이다. 자, 이와 같이 a값, b값, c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a 곱하기 b 곱하기 c. 자, a하고 b하고 c를 곱하면 자, 몇인가요? 3하고 마이너스 3, 3, 3, 9, 18, 마이너스 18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자, 197번 한번 해볼게요. 자, x에 관계없이 등식 x-1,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px. 자, 얘가 x 4제곱 마이너스 ax제곱 더하기 b.
자, 요 식이 항상 성립할 때, 자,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어. 자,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항등식이니까 수를 대입할 건데 어떤 수를 대입하는 게 좋겠어? 얘 봐봐. 자, 요런 값이, 자, 요게 이제 우리가 미지항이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데, 요런 값이 0이 되는 값을 대입하는 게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x에다 먼저 1을 대입하면, 자, 수치대입법 x에다 1 대입하면 여기 0이 되니까 다 없어져서 0은 1 대입하면 1 더하기 a 더하기 b, 즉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식이 하나 세워지고, 그 다음에 x제곱이 2가 되는 값, 즉 x에다가 자, 루트 2를 대입하면 루트 2 대입하면 이거 0 되겠죠? 0은 루트 2 대입하니까 x가 루트 2니까 제곱하면 2, 4제곱하면 제곱이 제곱이니까 4겠죠. 이건 4. 그리고 여기는 2a 더하기 b, 즉 2a 더하기 b의 값은 몇이다? 마이너스 4. 자, 그래서 요 두 식을 연립, 두 식을 빼주면 마이너스 a는 마일 빼기 빼기 4니까 3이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이다. A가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자, 2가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 b는 2. 자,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구하라고 했죠? A제곱은 3, 3은 9, b의 제곱은 2는 4에서 답은 뭐 13이다. 자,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13, 답은 뭐 3번이죠. 자, 항등식에서 계수의 합 구하는 문제. 자, 항등식에서 계수의 합 구하는 문제. 자, 198번 봐보면, 자, 등식 x 더하기 1의 5제곱이 a0, a1x, a2x 제곱, a3x 세제곱, a4x 4제곱, a5x 5제곱. 자, 얘가 x에 관한 항등식일 때, 자, 계수 a1, a2, a3, a4, a5의 값을 구해라 라고 했어. 자, 이런 문제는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계수들의 합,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A1, A2, A3, A4 이거 각각 구해서 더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각각 구해서 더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이 전체적인 값을 한 번에 구하라는 얘기인데, 자, 이 문제의 포인트는 뭐냐면 x라는 값에 1이나 마이너스 1이나 0을 대입하는 거예요.
자, 이 x에다가 1이나 마이너스나 0을 대입한다는 얘기는 x를 몇 제곱 하더라도 그 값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애. 자, 1은 몇 제곱 하더라도 1이 되겠죠? 마이너스 1은 몇 제곱 하더라도 1 아니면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0은 당연히 0이 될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가 요 x가 1이나 마이너스 1이나 0을 대입해서 문제를 해결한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 주어진 식의 역시 수치대입법으로 x에다 일단 0 한번 대입해 볼게요. x에다 0을 대입하면 0 더하기 1, 1의 5제곱, 1은 x가 0 대입하면 0, 0, 0, 0 해서 a0. A0가 1이다 라는 걸 바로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x에다 1을 대입하면, 자, 1 더하기 1이니까 2의 5제곱. 자, x가 1 대입하면 a0, x가 1 대입하면 a1, a2, a3, a4, a5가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이 값이니까, 아, 요거 구하는 거구나. 근데 a0가 1이었어요. 그러면 1만 이항해서 2의 5제곱은 2를 5번 곱한 거 32죠. 32에서 1 빼니까 31. 주어진 식의 값은 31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자, 하나 더 해볼게요. 잘 보세요. 자, 199번. 자, 모든 실수 x의 등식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은 5제곱. 자, 얘가 a10에 자, x 마이너스 1의 10제곱 더하기 a9에 x 마이너스 1의 9제곱 더하기 땡땡땡 해서 a1에 x 마이너스 1 더하기 a0야. 이때 상수의 총합을, 자, 잘 봐. 자, 문제는 뭘 구하랬냐면 a0부터 a10까지 합을 구하래. 자, a0 더하기 a1 더하기 해서 a10까지 합을 구하는 건데, 맞지? a10까지 합을 구할 건데, 우리는 그러면 여기 x에다 쌤이 봐봐. 아까 x에다 1 아니면 마이너스로 0을 대입하는데 이 거듭제곱 되지는 수의 1 아니면 마이너스 0을 대입하는 거야. 즉 여기는 x-1이니까 얘를 10제곱에도 똑같이 이 x-1이 x-1이 0이 되거나 x-1이 1이 되거나 x-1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값을 대입하라는 얘기야. 왜? 얘네들은 0이나 1이나 마이너스는 n제곱 하더라도 몇 제곱 하더라도 그 값이 간단한 값이 나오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가 계수 처음 구하니까 요 값이 1이 되는 값을 대입해야죠. 요 x 빼기 1이 1이 되는 값. 즉 우리는 x에다 뭘 대입해야 된다? 자, 2를 대입을 해야 된다는 얘기야. X에다 2를 대입해야 된다. 자, 그럼 x에다 2 대입하면 좌변의 식이 어떻게 됩니까? 2 대입하면 4 마이너스 2는 4 더하기 3의 5제곱이 되고, 자, 2 대입하면 여기가 2 빼기 1의 10제곱 어차피 1이니까 A10 맞죠? 더하기, 자, 2 빼기 1, 1의 9제곱 1이니까 역시 A9, A8 이렇게 해서 A1, A0까지 되겠죠. 자, 근데 문제 자체가 A0부터 A10까지 합, A0부터 A10까지 합, 이 값이 답인 거죠. 답이 3의 5제곱이다. 자, 3을 5제곱 하면 3의 5제곱 몇인가요? 243. 자, 243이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되겠죠.